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우리 사전투표 2차 감시단으로 마무리를 잘 하고 왔습니다. 왔는데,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어제 부정선거 관해 얘기가 나오잖아요. <clears throat> 아니, 밥 먹고 어떻게 그 투표용지를 들고 왜 밥 먹으러 갈까? 어이가 없죠. 어이가 없는데, 오늘 전광훈 목사님 방송을 오후 3시에 했는데, 잠깐 들어보니, 이거는 선거는 완전 무효다. 다시 선거해야 된다 취지로 얘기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제 원천 무효가 된다는 거는, 사실상 힘들죠. 힘들긴 한데, 왜냐면 우리가 아직 1000만 세력이 안 됐었습니까? <clears throat> 그걸 하려면 이제 1000만 명이 확실하게 모여야 돼. 모여야 되는데, 어찌됐든 제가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부정선거 100% 한다고. 어느 곳에는 200표가 나왔는 200표인데 몇 배가 불었어요. 뻥튀기 됐어요. 부정선거. 선관위 얘네들은 믿을 게 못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또 속으면 안 되죠. 이번에는 참 교육을 잘 받았는지 이 참관인들이 그냥 눈 부릅뜨고 다 봤잖아요. 수상한 거 있으면 싹 다 거기서 잡아내고 하는데, 근데 그 부정선거 중에 그 선관위에 관련돼 있는 사람인데 어떻게 된 게 대리투표를 합니까? 남편 민증을 저기 해갖고 대리로 한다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그러면 안 돼요. 확실히 부정선거잖아요, 이것도. 부정선거고. 분명 6월 3일 전에는 뭔가 일이 벌어집니다. 슬슬 하나씩 벌어지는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은 어제와 좀 달리 좀 많이 사전투표가 많이 없었어요. 어제는 많이 왔지만 오늘은 반백개? 반인가? 그 정도 왔는데 오늘은 그래도 <clears throat> 마무리 잘 했습니다. 뭐 오늘은 내가 이제 숫자만 파악하는 건데 들어가는 사람 몇 명 들어왔나, 나가는 건 상관없고 들어온 거면 세면 되니까 뭐 대충 놀면서 했는데도 저는 다 봅니다. 볼 거. 뒤에서 이제 들어간 사람들을 세봤는데 얼추 한 300명 넘었어요. 300명 넘었는데, 그리고 내일은 광화문 또 집회가 있는 날입니다. 진짜 내일은 대규모로 모여야 돼. 1000만 명, 진짜 1000만 명. 오늘 조나단 목사님 방송 중에 뭔 얘기가 있을 거예요, 오늘. 100%죠. 조나단 목사님이 어떤 분이신데, <laughs> 그거를. 아무튼 우리는 오늘 2차 사전투표 잘 마무리하고 왔고요. 또 내일은 저는 일찍 가야 돼요. <laughs> 일찍 가야 되고, 가서 또 촬영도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로 잘 됐고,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생각하니 짜증나지는 않았고 재밌었어요, 그냥. 그래서 아니, 나 웃긴 게 사전투표 날은 그 뒤에 우리 주민센터가 주차 공간이 얼마 없는데 그거를 되겠다고 자리도 없는데 들어와서 삐집고 들어와서, 그렇다고 주민센터 직원들이 나와서 뭐 이렇게 제재하는 것도 아니고 나는 일반인인데 거기서 주차하면 안 된다 막 거기서 누가 보면 나보고 직원인 줄 아나 봐. 직원인 줄 알겠어. 아무것도 아닌데. 아, 내가 답답해서 그래. 답답해서. 아, 옆에도 주민센터 건물 있거든요. 그 소유 주차타워라고. 거기는 30분 무료인데, 응? 30분까지는 필요 없잖아요. 금방 사전투표하고 날 건데. 응? 거기 뭐 계속 삐집고 들어가서, 그러니까 차가 못 나가고 뭐 또 빼야 되고 하니까, 아, 이 직원들이, 이 새끼들은 우리 세금으로 받아 처먹는 애들인데, 받은 거 우리 세금으로 월급 받아서 먹으면 활동리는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왜 어떻게 주차하는 거 그거에 관리를 안 해. 우리 세금만 아깝죠. 지네들 월급으로 안 가는 건데. 왜 내가 하고 앉아있어, 그거를. 따지고. 안 그래?
맞습니다.
열불이나 천불이나. <laughs> 어떤 분이 아까 그랬어요. 그 주민센터 직원인데, 아니, 선생님이세요? 난 아니요. 여기 주민이에요. 하도 보다 못해, 답답하니까, 응? 내가 나가서, 여기다 대면 안 되고, 옆에 주차 타워 있으니까, 잠깐 되는 거는 회차 돼요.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 저도 이제 그거 하는 것도 한계가 있죠. 아무튼, 오늘 하루 그렇게 또 보냈고요.
분명 6월 3일 전 뭔가 일이 벌어집니다. 벌어지고요. 오늘 하모 마지막 사전투표 잘 감시하면서 인원수 파악하고 왔습니다. 이제 통계적은 이제 정광훈 목사님의 통계를 내겠죠. 저는 이제 그것만 보내면 되는 거니까. 아무튼 오늘 날도 덥지도 않았고 되게 시원해요. 아, 우리가 그늘에 있어서 그런가? 아무튼 되게 날씨가 좋았고 제일 잘 마무리했습니다. 얼마?
상관없어요.
이렇게 쳐다보고만 이제 뭐 할 말은 해야 될 거 아니야.
뭐라 하지? 할 말 없어요.
할 말 없어요. 해바다 이러고만 내면 이러고 그냥.
<laughs> 웃으라고 하는 소리죠.
저희 와이프가 수줍으면하고 말을 잘 못해요. 평소에는 말을 잘하는데 이렇게 카메라 들이대버리면 막 이러고. 그러니까 우리 와이프 애교로 많이 봐주시고 아무튼 광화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많이들 나오시고 또 와서 으쌰으쌰 해주시고 하나님 앞에 또 기도 많이 하시고 우리는 살 길은 하나님 많이 살 길이고 또 우리 광화문 세력만이 살 길이고 내일 열심히 으쌰으쌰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무리로 뭉치자!
뭉치자!
싸우자!
자, 이기자!
이기자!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봬요.
광화문에서 뵙겠습니다.